여러분, 고백합니다. 저는 골프에 미쳤습니다. 춘 3월 봄이 되면 나의 하루 일과는 골프로 시작해서 골프로 끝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침에 골프를 18홀 돌고 이 시쯤에 골든 캐럴에서 점심 겸 저녁을 이 시간에 걸쳐 먹곤 합니다. 물론 4시부터 나오는 스테이크를 기다리기 위해 글도 쓰고 친구들에게 전화도 하며 4시까지 버티곤 합니다. 하하. 식사를 마친 후 골프 연습장에 가서 숏게임을 또 연습합니다. 칩샷과 퍼팅을 약 2시간 정도 하곤 합니다. 글쎄, 팔자가 좋은 건지 인생 기획을 잘못하는 건지 봄부터 겨울까지는 이 생활 방식이 절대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근성을 가지고 돈을 벌었으면 부자가 돼도 벌써 떼부자가 되었고 공부를 그렇게 했으면 박사학위 3개를 땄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골프에 미쳤습니다. 정신은 말짱하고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키 190cm의 한국 유학생 손주가 저에게 묘한 질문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왜 할머니와 따로 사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골프에 미친 노인의 하루와 솔로몬의 지혜, 그리고 시련이라는 포장지에 쌓인 하늘의 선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보통 식사를 10분 안에 해치웠던 습관을 바꾸어 찬찬히 먹으며 시간을 죽이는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아무리 먹어도 배탈이 나지를 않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이상하게 다리에 기운 빠지고 영 컨디션이 말이 아니었어요. 그 결과 연장 사패를 했습니다. 한 너구리가 당이 떨어진 것 같다며 하루에 한 끼만 먹지 말라고 아침 곡기를 채우라고 권고를 해줬습니다. 역시 돌팔이 너구리 말이 맞았어요. 당이 충분해서인지 오늘은 잘 친 편입니다. 그런데다 연습을 죽어라 하던 중에 어설프게나마 한 수를 깨우쳤습니다. 이렇게라도 연습을 안 하면 젊은 너구리들에게 돈으로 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늘 시련과 분노 뒤에 갈급해야 잊어버렸던 신의 한 수가 다시 다가오곤 합니다. 사실 골프 치는 인간에게 샷에 문제가 생기면 정말 죽을 맛입니다. 요즘 챔피언 티에서 치면서 기가 많이 죽었는데 오늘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사실 실타는 떨어져 가고 블루티로 갔으면 했어요. 헌데 꾹 참고 독한 맘먹고 달려드니 오늘에서야 후반에 제 핸디대로 쳤습니다. 우린 지고 못 사는 인생입니다. 하하. 여러분, 골프에 이렇게까지 미친 사람 주변에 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침에 18홀 치고 2시간 먹고 연습장 가서 2시간 또 치고, 제가 이 정도면 골프 중독 아닌가요? 하하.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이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돈 벌 때 이런 근성이 있었으면 떼부자 됐을 텐데, 공부할 때 이런 근성이 있었으면 박사가 됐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젊은 너구리들에게 돈 따이면서도 연습하고 챔피언 티에서 치면서도 포기 안 하고, 이게 바로 골프에 미친 70대 노인의 일상입니다. 여러분도 뭔가에 이렇게 미쳐보신 적 있으신가요? 골프든 낚시든 등산이든 미쳐야 행복합니다. 이번에 알렉스가 다녀가며 적막한 집에 사람의 온기가 간만에 돌았습니다. 사실 친손녀 친손주 녀석이 할아버지 집에 와서 자고 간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헌데 그 녀석이 궁금한 게 많은 모양이었습니다. 왜 할아버지는 할머니와 따로 사세요? 일주일에 몇 번 할머니와 만나세요? 언제 할머니와 함께 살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이 자기한테 잘해주시고 좋은 분 같은데 헷갈리는 모양입니다. 하하. 자기를 돌봐주시는 미국 할아버지도 두 자녀를 입양하셨고 다 키워서 장가를 보내고 참 좋은 분이시라며 헌데 이혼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지금은 새 할머니를 만나 잘 살고 계시는데 가끔 할머니가 자기를 할머니 전 남편 집에 데려가 놀다 오곤 한답니다. 그런데 전 남편분과 자녀들이 모두 사이가 무척 좋아 보였답니다. 하하. 이 부분에서 또 헷갈리는 모양입니다. 그래, 어른들의 세상이란 아직은 뭔 말을 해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알렉스를 처음 만났을 때 1월 초에 홍콩 반점에서 만났습니다. 키가 큰 놈이 식당에서 인사를 공손히 하길래 너 나를 아느냐 물으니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째 인사를 했느냐 물으니 자기가 한국 유학생으로 유타 사립고에 왔는데 한국에 계신 자기 할아버지 생각이 나서 그냥 인사를 했더랍니다. 그 녀석 기특해서 말을 시켜보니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 즉시 인연을 맺었습니다. 요 녀석이 너무나도 잘 먹어서인지 키가 185였던 녀석이 두 달 사이에 190이 되어 나타났어요. 2m가 넘을까 걱정이 됩니다. 아빠는 179이고 엄마가 170이고 이모가 175라고 합니다. 엄마 쪽이 큰가 봅니다. 오자마자 배가 고프다고 해서 대패 삼겹살을 구워서 참기름에 찍어 먹으라고 해줬어요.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보고만 있어도 좋았습니다. 오늘은 체육관에서 운동을 마치고 평생 안 해봤던 김치찌개를 해서 먹였어요. 돼지고기 대신 스팸을 넣고 만들었습니다. 그 녀석이 크느라 그런지 금방 밥을 먹고 돌아서면 할아버지 배고프다고 했습니다. 생각하다 못해 김치찌개를 한 솥에서 언제든 출출하면 먹으라고 준비를 해놨어요. 제가 가르쳐줄 수 있는 건 골프밖에 없어서 오늘 골프 레슨을 시작했습니다. 아주 재미있어 했어요. 한국에서 중학교 때 축구선수 생활을 했답니다. 일단 운동을 하던 가락이 있어서인지 골프에 흥미를 가졌습니다. 골프가 참 어려운 운동이라고 연실 독백을 했습니다. 하하. 그 녀석 양쪽 집을 드나들며 어린 나이에 너무 이상한 인생 공부를 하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글감 없을 때는 쉬어야 되는데 뭔가 글감을 계속해서 찾게 됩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 이야기입니다. 한 여자가 솔로몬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에티오피아의 여왕이었으며 매우 아름다운 여자였어요. 그녀는 솔로몬의 연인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을 사랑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솔로몬이 소문만큼 현명한 사람인지 알기 위해 몇 가지 실험을 했어요. 그 중에 한 가지 실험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매우 아름답게 보이는 가짜 꽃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꽃이 가짜라는 것을 알아내기는 거의 불가능했어요. 그녀는 솔로몬의 궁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으로부터 멀찌감치 떨어져서 말했습니다. 내 손에는 꽃 한 송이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습니까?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나는 나이를 먹어 눈이 어두운 데다 여기는 불빛이 별로 밝지 않소. 그러니 창문을 좀 열어주겠소? 창문이 열렸습니다. 솔로몬이 잠시 뒤에 말했습니다. 그 꽃은 가짜요. 여왕은 다른 꽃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 꽃은 어떻습니까? 그 꽃은 첫 번째 꽃과 똑같은 모양이었지만 진짜 꽃이었습니다. 솔로몬은 그 꽃을 자세히 살피는 척하더니 말했습니다. 아, 그 꽃은 진짜군요. 여왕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었습니까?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그건 아주 쉬운 문제요. 내가 창문을 열라고 한 것은 벌이 들어오게 하려는 것이었소. 벌들이 판단을 내려줬소. 첫 번째 꽃에는 벌이 몰려들지 않았소. 그러나 두 번째 꽃에는 벌들이 몰려들었소. 솔로몬의 지혜는 정말 우리가 갖고 싶은 지혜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모든 여인을 울릴 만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일은 벌은 몇 마일이나 떨어져 있는 꽃의 향기를 맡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벌에게는 거의 초월적인 감각이 있어요. 그 초감각은 바로 꿀에 대한 사랑입니다. 벌은 꿀에 대한 간절함으로 초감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할 만한 것이 나에게 꿀과 같은 간절함의 존재는 무엇일까요? 그 답이 한때 재물인 줄 알고 횡재를 찾아 헤맸고 한때는 여인에 대한 사랑인 줄 알았습니다. 한때는 자식의 성공이 간절함처럼 알았고 자식이 장성해서 집을 떠나니 먼 길을 여행하는 여행자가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며 문제는 간절함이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죽음을 목전에 두고 인간의 사랑보다는 하늘의 비밀과 하늘의 사랑을 아는 탐구가 간절함이 되었습니다. 살면서 사는 게 힘들어서 엎드려 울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반면에 아내는 눈물을 달고 살았어요. 미안한 생각이 조금 듭니다. 지나고 보니 덜 눈물 나게 했어야 하는데 후회해도 이젠 소용이 없습니다. 사실 김전무가 강해서가 아니고 어려서부터 독수리 사형제 틈에서 모질게 살아서인지 시련의 훈련이 은연중 준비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잡초처럼 70년을 티 안 내고 잘 견뎌왔지만 가깝게 사는 아내만큼은 절대 그렇게 생각을 전혀 안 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가 김전무 자기 하고픈 것 다 하고 이기적으로 살았는데 뭔 소리냐 합니다. 지내고 보니 참 힘들고 아프게 살았지만 혼자 강한 척하고 산 것 같아요. 너무 강하면 부러진다는 말이 있는데 운 좋게 아직은 부러지지는 않았습니다. 하늘이 장차 큰 인물이 될 사람에게는 그 배를 굶주리게 하고 그 뼈를 아프게 하여 그 사람이 그 시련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기국과 역량이 있는지 시험한다니, 인생의 큰 위기를 만나거든 내가 혹시 하늘의 선물을 받을 때가 아닌지 돌아보라. 왠지 이 말씀이 위로가 되면서도 앞날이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평상시 누리지 못했던 자유와 여유가 겨우 고생 끝에 생겼는데 부부 사이가 원만하지 못하니 세상의 원리는 참 묘합니다. 인생은 미완성이란 노래가 생각납니다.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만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내려가야 해. 신은 인간에게 선물을 줄 때 포장지에 싸서 준답니다. 시련이라는 이름의 포장지. 작은 선물에는 작은 포장지로, 큰 선물에는 큰 포장지가 쌓여져 있습니다. 혹시라도 자신의 인생에 큰 시련을 만나거든 신이 주기 위한 큰 포장지를 뜯고 나면 얼마나 큰 선물을 받았는지 자신을 돌아보라고 합니다. 그동안 무수한 선물을 주셔서 잘 받았습니다.
헌데 아직도 계속 큰 선물을 주십니다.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크고 작은 선물을 받으면서 살지 않나 싶습니다. 경제적 여유가 조금만 있다면 생각이 차오르는 카페가 아닌 장미 카페를 창업해서 열고 싶습니다. 카페가 원하는 손님은 외로운 사람, 쓸쓸한 사람, 사연이 많은 사람, 친구가 없어서 갈 곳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 부담 없이 찾을 수 있는 분위기 좋은 카페의 주인이 되고 싶습니다. 저녁 먹고 차 한잔 나누는 소통의 공간 같은 곳. 지나간 팝송을 한 곡 듣고 미리 손님 중에 죽이는 사연 있는 삶을 산 사람을 먼저 섭외해서 먼저 그 내용을 필터링하고는 하루 저녁에 두세 명 정도 출연시킵니다. 카페 영업시간에 민초들의 삶, 잡초 같은 삶의 이야기, 일단 슬픈 사연의 이야기든 기쁜 체험담 이야기든 일단 이야기는 재미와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살아가는 재미나 기대감은 만남과 사랑의 작은 설렘에서 출발합니다. 우리의 삶이 늘 푸른 하늘처럼 맑은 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 아닌 바람에 고개 숙일 때도 있고 갑자기 몰아치는 천둥 번개에 놀라 다 놓아버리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는 다리가 아파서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고 어떤 이는 벼랑 끝에 서서 더 이상 버티기 힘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편한 자 편한 대로 웃고 불편한 자는 불편한 삶을 잠시 내려놓고 웃고 성공한 자는 실패한 자에게 배려와 재기의 방법을, 재미있게 사는 자는 재미없게 사는 자에게 웃음과 비법을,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소통의 공간이 있다면 그곳이 나눔의 소천국의 카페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언제부터인지 은퇴 후에 이런 천국의 카페 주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골프에 미친 노인의 하루 일과부터 시작해서 키 190cm 손주가 던진 질문, 솔로몬의 지혜, 시련이라는 포장지, 그리고 장미 카페의 꿈까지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간절함은 나이에 따라 바뀝니다. 젊었을 때는 돈, 사랑, 자식의 성공이 간절했습니다. 하지만 70이 넘으니 하늘의 비밀과 하늘의 사랑을 아는 탐구가 간절함이 되었어요. 벌이 꿀을 찾아 몇 마일이나 날아가듯이 우리도 진짜 간절한 것을 향해 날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시련을 만나거든 기억하세요. 그것은 시련이라는 포장지에 쌓인 하늘의 선물입니다. 큰 시련에는 큰 선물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골프에 미쳤습니다. 하루 18홀, 연습장 2시간. 이게 제 간절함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간절함은 무엇입니까? 골프든 낚시든 여행이든 글쓰기든 뭔가에 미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 꿈을 꾸세요.
저는 장미 카페를 꿈꿉니다. 외로운 사람들이 모여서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소통의 공간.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또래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골프 치시는 분들, 손자 손녀 키우시는 분들, 은퇴 후 꿈이 있으신 분들께 보여주세요. 자녀분들도 부모님께 보여드리면 좋아하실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만든 김치찌개 레시피와 키 190cm 손주아이 골프 레슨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간절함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련이라는 포장지를 뜯으면 큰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